아, 베트남에서 저의 세 번째 호텔, 호텔 델루나 여기 도착을 했어요. 아, 겉보기에는 되게 호이안에 있는 그 호텔 색깔들을 좀 많이 따라한 것 같긴 한데, 오, 예쁘네. 이렇게 1층에는 이런 식으로 앉아서 바람 쐬면서 쉬라고 하는 공간도 있고요. 저쪽에는 오토바이 세워놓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아, 바로 앞에는 세차장이 있구나. 이 동네가 자그마한 호텔들이 좀 많이 있는 곳 같아요. 자, 히엔을 만나서 히엔과 함께하는 체크인. 히엔 가자. 여기 좋아? 여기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Xin chào. 와, 여긴 지금 로비인데 괜찮죠? 와, 너무 예쁘다. 나름 신경을 좀 꽤 썼어요. 아, 1층에 커튼도 저렇게 해놓고 살짝 어둡게. 저기에는 바도 있고. 하, 체크인을 한번 해볼까요?
I will change all the room for you.
오케이, 오케이.
Key for late checkout.
오케이.
Your room include breakfast.
오늘 다낭 온 지 3일째인데 세 번째 호텔이거든요. 네, welcome drink 준 첫 번째 호텔이에요. 호텔 델루나. 아, 이거에다가 뭐 롤케이크, 뭐 이렇게 비싸 보이진 않아도 이런 거 주면 기분이 좀 새롭기는 하죠. <laughs> Welcome drink는 뭘 줬을래나? 아, citrus 향이 되게 강한 되게 상큼한 음료. 케이크도 한번 먹어볼게요. 녹차 케이크. 아, 좋다. 음료 어때? 괜찮아? 먹을만해?
맛있어요.
아, 여기는 아주 제대로 그 4, 5성급 호텔의 룰을 따르는 것 같아요. 짐을 옮겨주지만 이게 손짓 하나하나 뭐 자세까지 전부 다. 제가 예전에 전공이 호텔 경영이어서. 여기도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very much. 디자인도 약간 좀 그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게 만들어놨는데.
여기 완전히 그 옛날 베트남 옛날에 프랑스 사람들 있는 호텔 같아. 그지? 참 예쁘게도 만들었다 진짜. 욕조가 여기 있네. 와, 여기 새로 사귀기 시작한 커플 들어오면 난리 나겠는데요. 침대 바로 옆에 이런 게 있고, 뭐 저희 혼자 여행 다니지만 그렇다고 히엔 앞에서 빨개벗고 있을 수도 없는 거고. 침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와, 세상에. 여기 보시면은 샤워하는 데하고 여기 뒷일 보는 데하고 분리가 돼 있어요. 침대 바로 앞에는 이렇게 소파가 있고, 이 소파가 바라보는 쪽이 바깥인데, 바깥은 또 발코니가 있거든요. 발코니 문을 열고 나가면 와, 이렇게 그냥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와, 제가 지금까지 예약했던 호텔 중에서는 이 가격대는 역대급인 것 같아요. 제가 대략 뭐 이것저것 할인까지 받아가지고 이제 예약을 베트남 와서 바로 직전에 하는 스타일이라. 근데 오, 이게 가격이 떨어지더라고요. 어차피 호텔 입장에서 빈방으로 남겨놓은 것보다 나니까. 와, 침구도 좋고요. 일단 세면대는 엄청 넓어요. 일반 호텔에서 볼 수 있는 세면대보다 가로로 2배 정도 더 긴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 바로 옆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 예쁘네. 이거 손 닦는 거, 핸드 타월 2개, 칫솔 2개, 기타나 면도기 하나, 그 다음 면봉 하나, 그 다음에 요 거울, 요 확대 거울 있고요. 세면대 아래에 또 작은 타월 2개, 큰 타월 2개 있고요. 와, 이 욕조가 하이라이트인데, 와, 너무 예쁘죠? 뭐 혼자 있으니까 저는 한번 들어가 봐야죠. 너무 아깝지 않나요? 안 들어가기에는. 저 앞에 뭐 bath 제품들이 몇 개 보이기는 하죠. 근데 일부는 가격표가 있어요. 가격표가 있는 것들은 돈을 내야 되는 거겠죠. 근데 제가 뭐 bath 전문가는 아니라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욕조 옆에는 이렇게 빨래걸이도 있어요. 자, TV도 보이는데 대략 42인치 삼성 TV네요. 침대에서 약간 오른쪽 침대에 누우면 이렇게 옷걸이 공간도 정면에 보이고요. 저런 주전부리 먹을 것도 있는데 대부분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진라면이 보니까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00원 정도 하네요. 4만 동. 이건 또 처음 보는 거네. 커피죠. 이것도 엄청 많이 먹는 거. 슬리퍼 2세트 보이고요. 여기는 설탕 2개, 그 다음에 티 2개, 이렇게, 그 다음에 G7 커피 3in1, 설탕 프림 다 들어가 있는 거 2개, 유리병 2개, 생수는 아니고 정수기물 같아요. 그 다음에 전기포트. 침대 머리맡 뒤쪽으로는 전화기 있고요. 또 옆에 이렇게 휴지도 있어요. TV 리모컨하고 에어컨 리모컨하고 2개 있고, 여기 안내 책자 여기 이렇게 있죠. 근데 리모컨은 보니까는 이게 좀 예전 오래된 리모컨이거든요. 그래서 이 호텔이 좀 오래됐나? 근데 관리를 엄청 깨끗하게 잘한 것 같아요. 자, 커피잔 아래쪽에는 냉장고. 냉장고 안을 열어보면, 네, 보이시나요? 여러가지 음료수하고 맥주도 있고요. 아무튼 침대 이렇게 머리맡 뒤쪽에서 뭐 업무 같은 거나 책 같은 거 읽거나 노트북 작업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 저기 히엔이 앉아있죠. 히엔. 다낭에 바람이 살살 부는데, 아, 이 바람이 기분 나쁜 바람이 아니라 되게 기분 좋은 바람. 자, 분리된 화장실. 일반적이죠, 그냥. 그리고 분리된 샤워실. 샤워기는 레인 샤워기 있고요. 그냥 뿌리는 거 있고, 뭐 샴푸하고 body wash 정도 보이네요. 와, 여기 수영장 사이즈는 작은데 방향이 그냥 미케비치 쪽 방향이고 앞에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아, 끝내주는데요. 야, 가성비 최고인데요. 제가 이게 너무 쌀 때 왔나? 전 지금 감동받고 있어요, 이 호텔. 이렇게 앉을만한 테이블이 한 3, 4개 정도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원래는 이게 방이었으면 만약에 발코니 자리죠. 이 자리도 너무 좋다. 밖에 안 나가도 되겠는데? 여기서 그냥 있어도 되겠는데? 우리 히엔도 감동받아서 계속 찍고 있어요. 여기도 저희 의자에 앉으면 미케비치 쪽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예요. 관리 직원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지금은 없는 상태. 이렇게 수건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카페 메뉴도 있어요. 카페 소다가 한 4만 동 2,000원 정도 하네요. 와, 이건 뭐 2,000원짜리 하나 시키고 이런 전망을 바라보면서 <laughs> 뭐 커피 한 잔 너무 좋지 않나요? 와, 진짜 천국이 따로 없어요. 아니 뭐 미케비치 지금 바람 많이 불어서 물 색깔도 약간 흑색깔인데 저건 그냥 눈으로만 보고 여기에서 수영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끝내준다 여기. 정말 최고의 최고의 가성비 호텔인 것 같아요. 제가 낸 금액이 한국에서 예약할 때는 한 35,000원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직전에 예약했거든요. 뭐 어제 예약했어요, 저녁에. 그랬더니 막 가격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암튼 저는 이 호텔을 25,000원에 했습니다. 25,000원 이런 호사라니. 조식 포함이에요. 와, 우리 히엔 멋있다. <laughs> 아, 잘생겼다, 우리 히엔. Xin chào.
Thank you. 수영장은 대략 가로 10m, 세로 한 6, 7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죽인다. 이 맛에 다낭 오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수영장만 있어도 너무 행복하겠어요. 진짜 마음이 정화가 확 되는 듯한 느낌? 우리 희엔도 육아생활에 지치다가. 희엔 기분 좋지? 좋아? 행복. <laughs> 희엔 맨날 고생만 했는데. 아. 우리 희엔 아시는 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희엔도 보게 하도록 할게요. 비치 의자는 이렇게 4개 있네요. 아, 이 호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뭐 가격이 지금 싸니까 그러겠죠. 여기 사장님이 하노이 사람이래요. 베트남 사람. 아, 최고입니다 여기. 아, 이 호텔은 진짜 밤에도 이쁘네요. 이 동네에서는 가장 돋보이는 호텔 같아요. 예쁘죠? 와, 밤에는 더 이뻐요. 밤. 아, 밤에는 더 이쁘네. 여기 1층 로비예요. 저기에 끝에 서가지고 저 미케비치 쪽 보는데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 호텔은 가격 생각하면 정말 너무 대만족이다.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5시간 거리에 행복이 있습니다. 비수기 때. 침대에 누워서 봤을 때 천장이 이렇게 보여요. 아, 호텔 앞에 나무에 이렇게 불도 켜놨어요. 예쁘네. 바로 호텔이죠. 아, 새벽 6시 반 일출이 뜨고 있죠. 제가 1등으로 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세팅된 거 보고 뷔페인 줄 알았는데 오늘은 뷔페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손님이 없어서. 자, 일단 제가 시킨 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watermelon 주스. 맛있겠죠? 시원해 보여. 과일 시켰더니 과일도 나왔어요. 이렇게 용과하고 수박하고 요 끝에 건 뭐지? 뭐 별로 단맛 안 나는 배 같은 느낌의 과일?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 저기 있는 저 친구들은 아침 6시에 조식을 준비하려면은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나와야 되는 걸까? 부지런하네. 한 20대 초반 정도 되는 친구들 같은데. 아니, 다음 나온 거는 이런 빵 종류인데, 야, 이건 뭐 뷔페 스타일 아니어도 괜찮네. 종류별로 다 알아서 갖다 주니까. 이 정도면 배가 터지겠는데요. 아, 이건 쿠키구나.
쿠키 아래 또 쿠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디저트 푸딩 같은 것 같아요. 다음 나온 거는 이게 mì xào hải sản이라는 거. hải sản은 해산이라는 뜻인 거는 알고 있고요. mi가 면이라는 건 알고 있고, 아무튼 볶음국수 같아요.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 싱거우면 간장 쳐먹으라고 간장도 있고요. 자, 이제 오믈렛만 나오면 되나. 일단 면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너무 배고프다. 지금 디저트로 빵 먹고 있는데, 매우 진한 슈크림. 와, 이것도 겁나 맛있네요. 겉에 하얀 게 코코넛 가루고 안에는 이렇게 소프트하게. 너무 좋은데 여기? 이러니 베트남 와서 살이 안 찔 리가 없지. 오, 탱글탱글하네. 우와, 이거는 뭐 사과 덜 익은 맛 같은데 안에 씨가 좀 딱딱하긴 하네요. 용과. 와, 이 집 카페 소다 맛집이네. 자, 같은 호텔에서 두 번째 날이에요. 두 번째 날은 방을 좀 바꿔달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첫날부터 여러 가지 방을 좀 바꿔서 좀 보여드리려고. 자, 일단 한번 보시죠. 입구를 들어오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옷장 있고요. 역시 아래 sleeping하고 저 laundry bag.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또 침대가 있죠. 첫 번째 방만큼 막 침대가 막 멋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비슷해요. 그럼 들어오면은 이 방은 또 corner room이에요. 그래서 발코니가 두 방향으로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TV 있고, 역시 먹을 거. 그 다음에 앉을 수 있는 소파. 첫 번째 방이랑 똑같죠. 방의 구조만 조금 틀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역시 욕조 있고, 저기 수건걸이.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꺾어지면은 저기 세면대 있죠. 오른쪽에는 샤워하는데 왼쪽에는 이렇게 좌변기가 있고요. 여기서 돌아보면은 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는 조금 작은데, 혼자 있기에는 뭐 이 정도 방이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거기 돌아다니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커서. 괜찮죠? 저 창문 너머로는 미케비치가 쫙 보이고요. 여기에서 반신욕 하면서 미케비치 봐야겠네, 이따가. 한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 왼쪽이 문, 침대, TV, 욕조. 이렇게 해서 침대 바로 옆에 문 여는 데가 있어. 나가면 와, 멋있죠? 코너방이라 이렇게 발코니가 휘어져 있어요. 이거 다 제 겁니다. 큰 방은 콘센트가 침대 근처에 없었는데, 네, 여기는 침대 옆에 저렇게 콘센트가 있네요. 아, 침대 옆에서 핸드폰을 해야 되는데 어제는 못했어요. 침대에 누우면 저기 바다가 뭐 조금이지만 그래도 좀 보이기는 해요. 방 사이즈가 딱 좋죠. 발코니도 되게 넓고. 다낭을 하도 많이 와서 낮에는 햇볕도 뜨겁고 뭐 어디 가고 싶은 것도 이제는 없고 배고프면 나가서 밥이나 먹고 이제는 그 호텔에서 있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수영장에 올라왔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 근데 어떻게 또 이 호텔은 신기하게 이 호텔 앞에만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양옆으로 높은 건물들이 쫙 있는데.
Hi, xin chào. Hotel Dilena.
This.
Yeah, okay.
Okay, thank you. 두 번째 날이고 오늘 메뉴가 이렇게 돼요. 이거 먹고 싶으면 그냥 다 주문해도 돼요. 이렇게 뭐 오믈렛도 있고 뭐도 있고. 근데 오늘 뭐 계란이 없다고 그러지? 위에 거는 쌀국수, 그 다음 거는 반미, 세 번째 거는 볶음면, 그 다음 케이크, 뭐 과일, 과일 주스, 커피, 티 뭐 이 정도 이렇게 있어요. 역시 오늘도 뷔페 스타일은 아니고 이렇게 해줬는데 뭐 어제 너무 대만족을 했기 때문에 별 상관은 없어요. 자, 두 번째 날 조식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 제가 고를 수 있어요. 쌀국수를 시켰어요. 안 먹어봐서. 고기는 두껍고 괜찮아 보이는데 면은 왜 이렇게 먼저 먹어볼까? 고기는 맛있다. 국물도 맛있어. 어제는 수박 주스, 오늘은 파인애플 주스. 역시 카페 소다 마무리는 반미라고 시킨 거 시켰는데 우리가 반미라고 시키면은 그 고정관념이 머릿속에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네. 그러니까 빵은 다 반미예요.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 와, 잘 나오네. 근데 이게 고기 대신에 고기 말린 거를 넣네요. 이런 요거 보여줘, 요거 하얀 거. 고기 말린 거.
빵에다가 발라 먹으라고 빵 안에 넣어주는 게 아니라 마요네즈하고 케첩을 알아서 본인 먹고 싶은 만큼 먹어 찍어서 먹으라고 따로 주고. 오믈렛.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오믈렛. 과일, 수박하고 용과 카페스라. 호텔의 볶음면이 맛있더라고요. 수박 주스하고 많이 먹어야지 떠나기 전에. 여섯째 날 조식이에요. 역시 오믈렛. 아무튼 하루하루가 가는 게 너무 아쉽네요. 이 집이 매일매일 메인 그 요리가 바뀌네. 오늘은 제가 여기 며칠 동안 머물렀는데 처음 보이는 볶음밥이 보여요. 뭐 볶음면도 엄청 맛있었으니까 볶음밥도 맛있겠죠. 깨끗해 보이죠. 깔끔하고. 오징어 잘게 잘게 썰어진 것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저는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이거 바게트도 시켰어요. 반미. 맛있겠죠, 이것도. 안에 고기도 들어가 있고 빵도 버터 발라줘서 구웠고. 아무튼 저는 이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카페소다. 웬만한 식당만큼 요리를 잘하네. 아무튼 여기 이 호텔은 어떤 거를 해도 다 마음에 들어요. 밤에 문을 닫는 것도 아니고 불을 꺼놓는 것도 아니고 밥도 어설프지도 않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맛있고. 마지막 날 조식입니다. 이 친구가 여기 호텔에서 제일 친절했어. 자, 아무튼 꾸요는 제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고 하고, 요거 어제 누가 그랬지? 호황이 그랬나? 누가 그랬나? 이게 신장 콩팥에 좋대요. 이게 바나나 꽃 자른 거. 그 다음에 이게 미왕, 미꽝이라고 스펠링을 써있는데 미왕, right? 대답도 안 해. 자기도 지금 찍고 있어. 주스도 시켰어요. 아쉽네. Fruit. Thank you. 여기 식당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 너무 착하고. 그러니까 베트남은 진짜 뭐 나쁜 놈들도 많이 있지만 정말 착하고 순박한 애들도 너무 많이 있어요. 이래서 제가 베트남을 좋아하죠. 뭐 어딜 가나 나쁜 놈들은 다 있으니까. 와, 여기 열흘 동안 있었는데 오늘 떠나는 날인데 처음으로 수영장 들어왔어요. 계속 물이 춥다가 오늘은 그래도 조금 괜찮더라고. 근데 이렇게 아름답네. 세상에. 계속 앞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야, 아우 아쉽네. 오늘 마지막 날이라. 이렇게 좋은데 여기 위에는 사장이 사는 곳인가? 1, 2, 3.
아, 칵테일 한 잔 시켰습니다. 망고 주스. 한국 가면 망고 못 먹으니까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먹고 가려고. 마지막 망고 주스. 이 호텔 수영장에서 파는 망고 주스인데 이거 5만 동 2,500원. 괜찮죠? 수영하면서 한 잔 딱 먹기. 와, 이 망고 주스 이거 진짜 맛있네. 100% 같아요. 좋다. 야, 저 떠난다고 베트남이 행복한가 봐요. 저 떠난다고 축하주를 저기 무지개 이렇게 떠 있어요. 와, 여기. 아, 예쁘다. 바다 위에 무지개가 저렇게 또 뜨네. 아, 마지막인데 너무 아쉽다. 갈게요. 와, 너무 아쉽네. 아, 진짜 이쁜데.